어구, 맘마 방금 먹고 또 손 빨아. 아? 손이 맛있어? 맛있어? 맛있어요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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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그만 빨아. 손 그만 빨아. 응? 에이, 아가. 오늘 엄마랑 산책 갔다 왔지? 그치? 수영이 쿨시트 좀 자랑 좀 해봐, 할머니한테. 아, 까꿍. 수영아, 어디 봐. 어이, 똥 싼다. 응아하는 거야, 이제? 삼 일 만에 응아 싸는 거야, 드디어? 응가? 응가? 오늘 똥 싸자, 수영이. 알았죠? 오늘 똥 싸요.